언니, 내 얼굴 좀 봐봐. 어때? 예뻐? 아이, 네 얼굴 <laughs> 뭐야? 얼굴이 시골스러워, 시골스러워. 응? 시골스럽다고? 뭐가 이상해?
완전 이미 다르다.
화장 연습 해봤는데 솜씨가 없어.
완전 이미지 다르다.
얼굴이 두껍고 눈썹도 삐뚤삐뚤 그렸네.
이게 뭐야?
솜씨가 없다. 내가 지금부터 방법 가르쳐 줄게.
이건데요.
가르쳐 줄게. 알았어. 하지만 내 화장품 종류가 너무 조금이야. 뭐? 너 화장품 어디서 났어? 어디서 생겼어?
계속.
<laughs> 엄마 화장품, 아, 엄마 것, 엄마 것 화장품을 몰래 갖고 왔지. 쉿. 에이그, 너 졸업? 이게 졸업이었네? 이게 졸업이었네? 졸업? 아, 이렇게. 너 졸업 선물로 화장품 해줄게. 특별히 화장품 줄게. 신난다. 와, 신난다. 정말 고마워, 언니. 나랑 같이 화장품 가게 보러 가자.